짠! 여러분! 오늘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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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저의 미싱 개봉 영상입니다. 오! 미싱으로 옷 만들기라는 네이버 카페에서 공구를 했고요. 그래서 인터넷에 나와 있는 가격보다 조금 더 싸게 샀습니다. 원래 박스가 막 이렇게 해서 왔는데 제가 마음이 급해서 다 뜯어봤습니다. 얘는 아마도 사은품인 것 같고요. 여기 안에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노루발, 가위, 자, 바늘들 종류별로 많고요. 여기는 이거는 초크 샤프, 그리고 이렇게 예쁜 북집도 들어있고요. 여기는 연습용 광목, 시침핀, 원단 가위, 시침핀 붙여놓는 자석, 이렇게 실까지. 여기 안에 있는 것도 있고 다른 거 안에 있는 것도 있었는데 저는 일단 여기 안에 다 넣어놨어요. 그리고 또 사은품으로 제가 샀던 이 실패걸이도 있어요. 실패걸이도 있어서 여기다가 이렇게, 이렇게 꽂아가지고 실패에 쓰면 되고, 자, 동대문에서 샀던 루프도 있고요. 이제 여기까지가 사은품이었다면 드디어 저의 미싱 열어보겠습니다. 얘는 그 이렇게 미싱에 껴서 쓰는 확장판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예요. 여기는 이제 전원 코드, 전원 코드 있고, 여기는 페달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미싱 덮개예요. 여기 이렇게 이제 손잡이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건데 꽤 무겁습니다. 자, 뚜껑을 열겠습니다. 짜잔! 얘가 바로 저의 새로운 미싱인 레인보우예요. 이렇게 열면은 여기에 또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. 뭐 노루발, 복지 등등등 여러 가지가 들어있고요. 여기 요 단축 구멍 노루발은 따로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여기 뚜껑을 이렇게 열면은 여기 이렇게 패턴들이 있고 미실 끼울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여기서는 미실을 감는 거고요. 제가 미실은 벌써 미리 껴놨어요. 한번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해봤는데 잘 들어갑니다. <gasps> 어머, 켜졌습니다. 전원이 들어왔어요. 어, 먼저 실 끼우기부터 해야겠네요. 미실 어떻게 빼지? 아, 얘를 오른쪽으로 당기면은 이게 나오네요. 그러면 이렇게 안에서 보빈을 꺼낼 수 있습니다. 제 첫 영상이 혼스 미싱으로 미실 감기였죠? 이번에는 요 미싱으로 미실 감기 해보겠습니다.
헉! 여러분, 너무 조용하죠? 오, 아니 살살 밟으면은 느리게 가고 세게 밟으면은 빠르게 가네요. 여기 버튼이 있어요. 헉! 그 잘렸어요. 대박. 자, 여러분 여기 tacking 버튼 누르고 시작하면은 이렇게 하고, 자, 끝에 와서 와, 알아서 앞뒤에 매듭 다 지어놨고 자르는 것까지 알아서 해줬어요. 자, 그러면 여러 가지 패턴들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어, 지그재그 너무 예쁘게 잘 됐어요. 데코레이션 스티치. 아, 일단 자르고. 어, 모양이 조금 이상하게 나왔어요. 우와, 이렇게 별 모양도 했어요. 그러면은 저 또 궁금했던 거 있거든요. 알파벳. 크, 볼까요? 우와, 우와, 여러분, 세상에 이거 완전 최첨단 아닙니까? 어떻게 재봉틀이 이런 걸 알아서 할 수가 있죠? 와, 와, 진짜 대박이다.